설을 앞두고 함평군이 어려운 이웃을 방문해 위로하고 안부를 살폈습니다. 함평군이 퇴직 공직자에게 정부 포상 전수식을 가졌습니다. 이개호 국회의원이 의정보고회를 통해 그동안 지역을 위해 일한 성과를 보고했습니다. 함평군 공직자들이 함평 5일 시장을 비롯한 4개 전통시장에서 장보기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산불 예방 진화대가 2월부터 본격 활동에 돌입했습니다. 함평군 보건소가 의료 취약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100세 인생 한방 생생교실을 운영합니다. 함평군이 가치 있는 산림경관 조성을 위해 2016년도 숲 가꾸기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함평군이 설 명절을 앞두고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주거 환경 개선 활동을 펼쳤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는 따뜻한 봄을 알리는 입춘이 지나고 민족의 대명절 설입니다. 2016년 한 해는 웃음과 행복이 가득한 한 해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2월 첫째 주 함평 소식입니다. 우리 고유의 대명절인 설을 앞두고 함평군이 어려운 이웃을 방문해 위로하고 안부를 살폈습니다. 안병호 군수는 노인 요양시설인 성해 양로원, 흰돌 사랑의 집, 청수원 등을 방문해 거동이 불편하신 어르신들의 손을 잡고 안부를 물으며 건강을 걱정했습니다. 또 열악한 여건에서 노인과 장애인을 돌보기 위해 고생하는 시설 관계자들의 노고를 치하하고 어르신들이 생활하시기에 불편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함평군은 해마다 명절이면 주변의 어려운 이웃에 온정의 손길을 보내는 등 훈훈한 명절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함평군이 지방행정 최일선에서 국가와 지역 사회 발전을 위해 헌신하다 퇴직한 공직자 8명을 대상으로 정부 포상 전수식을 가졌습니다. 녹조 근정훈장은 정영호, 이건택, 장민섭 지방서기관에게 수여됐으며 옥조 근정훈장은 나정심 지방보건주사가 받는 등 모두 8명이 정부 포상을 수상했습니다. 안병호 군수는 한평생 공직에 몸담아오면서 함평군의 발전과 국민을 위해 헌신, 봉사해온 노력에 감사의 뜻을 전한다며 퇴임 후에도 군정에 많은 애정을 갖고 관심을 가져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함평군은 해마다 퇴직 공무원에 대한 예우를 갖추는 자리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담양, 장성, 영광, 함평군 등 4개 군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이개호 국회의원이 지역을 순회하며 의정보고회를 열고 그동안 지역민과 국민을 위해 일해온 성과를 보고했습니다. 이개호 의원은 지난 17개월이 4년의 정상적인 임기보다 알찬 의정활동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첫날은 영광 한전문화회관에서 당원 등 군민 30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보고회를 갖고 함평 지역과 담양 지역, 장성 지역에서 각각 이 같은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이 의원은 보고회에서 남들 4년 동안의 의정생활보다 자신이 노력하고 추진한 17개월의 의정생활에 쏟은 노력과 성과가 더 값지다며 2015년에 특별교부세 118억과 국비 120억을 확보하는 성과를 거둔 것은 자신이 농어촌과 지방지킴에 충실했다고 밝혔습니다. 함평군 공직자들이 설을 맞이해 함평 5일 시장을 비롯한 4개 전통시장을 순회하며 지역경제 활성화에 보탬을 주고 있습니다. 안병호 군수와 공직자 300여 명은 함평사랑 상품권, 온누리 상품권을 이용해 과일과 건어물 등 제수용품을 구입하면서 지역상가 이용으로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자, 배려, 교통문화운동을 실천하자는 문구가 적힌 어깨띠를 메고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한 홍보활동도 펼쳤습니다. 이날 함평 5일 시장 상인회가 이웃돕기 성금을 함평군에 기탁했습니다. 함평군은 명절마다 지역 상가와 재래시장 활성화를 위해 장보기 행사를 통해 지역 상권 살리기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함평군 산불 전문 예방진화대가 2월부터 본격적인 활동에 돌입했습니다. 이들은 2월 1일 발대식에서 유관기관 공조체계를 확고히 하고 예방과 진화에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진화대원은 평소 산불 취약지를 순찰해 감시, 계도, 단속, 산림 보호활동을 수행하고 산불이 발생하면 즉각 출동해 초동 진화에 나서게 되는데 함평군은 이들과 함께 지난달 23일부터 산불 제로화를 위해 매진하고 있습니다. 함평군은 고산봉 등 주요 등산로와 산불 위험지의 입산을 통제하고 산불을 낸 사람은 관련법에 따라 엄하게 처벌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함평군 보건소가 의료 취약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100세 인생 한방 생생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4월까지 마을 경로당을 직접 찾아가 중풍, 관절염 등 만성 퇴행성 질환을 한의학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주는데 특히 어르신들에게 흔한 골관 절개 질환을 중심으로 개인별 체질에 맞는 무료 한방 진료를 제공합니다. 또 신체 기능 강화를 위한 기공체조, 요가 등 맞춤형 운동, 식생활 관리를 위한 식이체험, 치매 예방을 위한 생활 공예 등도 병행해 실시합니다.
지난해 저희 함평군이 의료 취약계층을 직접 방문해서 실시했던 무료 한방진료와 건강증진 프로그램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올해는 100세 인생 한방생생교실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주민들의 건강에 도움이 되며 어르신들에게는 행복한 노후 생활이 되도록 더욱 다양하고 알차게 꾸려나가겠습니다.
함평군이 전라남도 시책인 숲속의 전남 실현과 가치 있는 산림경관 조성을 위해 2016년도 숲 가꾸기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작업단 44명이 참여한 이날 발대식은 숲 가꾸기 기술교육, 산불 예방, 소나무 재선충병 예찰교육, 안전교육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함평군은 올해 사업비 23억 원을 투입해 인공조림지와 천연림 1,300헥타르를 보다 가치 있는 자원으로 조성할 계획이며 이 사업으로 연 인원 2만여 명의 일자리 창출 효과를 거둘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함평군이 설 명절을 앞두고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주거 환경 개선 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를 위해 함평군은 관내 사회단체와 함께 생활이 어려운 독거노인과 장애인 가구 등 9가구를 선정해 집 안팎을 청소하고 도배와 장판을 새 것으로 교체하는 등 깨끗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설을 맞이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방범연합회원들은 주거 환경 개선에 봉사활동을 펼쳤으며 여성자원봉사회원들은 독거노인 가구의 벽지와 장판을 새롭게 교체했습니다. 함평군은 소외계층을 돕는 취약계층 자원봉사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운영하면서 지역 주민에게는 봉사활동에 동참할 기회를 제공하고 취약계층에게는 보다 나은 주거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